네, 안녕하세요. 캔유에요.
야, 너 코코잖아.
아, 나 잘못 말했어.
안녕.
코코예요.
안녕하세요. 저 캔두예요.
안녕하세요, 좀 마세요.
저 코코예요.
오늘은 저희가 수다 떠는 걸 보여드리죠.
길가면 찍으려고 합니다. 아, 신나, 신나.
아니, 수다 떠는 겸에 주의를 이렇게
주의사항을.
저희는 욕 못하 안 할 거고요.
아, 그리고 악플 달지 마세요.
하면은 안 되니까.
죽습니다.
저기 코코님이 그겁니다. 코코님이 매니저기 때문에 하면은 강,
뒤집니다.
뒤집니다.
강,
나 오늘 방송 찍고 진짜 그거 하려고.
혼납니다. 뒤집니다. 아니고요. 혼납니다. 이렇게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너무 좋네요. 아, 소름 돋아.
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이 정도로.
코, 코코님 왜 그러시죠?
왜?
아, 이런, 이 정도로 악플을 달지 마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봐주세요.
여러분,
와!
여러분,
방금, 방금, 망슈님이
여러분.
아, 너무
애교 달린 목소리 그만해주세요.
지금 여기, 저기,
악플 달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
아니에요. 제가 얼마나 목소리가 귀엽고 섹시하고 예쁜데요.
와!
<laughs> 죄송합니다. 이, 이런 오해는 사, 악플은 달아주지 마세요.
뭐야?
마세요. 제가 사죄드립니다.
뭐래?
죄송합니다.
뭐라는 건지.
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헐, 다 끄집어내, 헐.
죄송합니다.
야, 다 끄집어내, 요리도.
어!
헐. 헐.
조심해야겠다, 야. 나 어! 어, 추워! 어, 추워. 와! 내 뒤에 차 있었어! 내 뒤에 차 있었어.
네, 악플 달지 마세요, 제발.
아, 아, 머리카락이 자꾸 내 입으로 들어가.
여러분들 죄송해요. 제가 옆에 공사 중이라서 어쩔 수 없.
아이.
네, 지금 사람들이 너무 없네요. 너무 추워서 그런지 날씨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. 내일은 영하 7도라고 합니다.
오전에요. <laughs> 오늘 영어 7도라는데요, 오전에.
어.
내일도 괜찮아.
어.
네, 여기 앞에 써있는 분. 테드돌 전문 뷔페, 뷔페 먹고 싶당.
하지마.
아, 회 먹고 싶다.
간접 광고잖아.
아, 나 회 진짜 좋아해.
아, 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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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낙지.
아, 나 회 진짜, 어, 고양이다.
오, 고양이다, 고양이다.
어, 고양이 살 왜 이렇게 없어?
어, 그러니까. 쟤 너무 굶었다.
아니, 근데 고양이 밥 요런 데다가 뿌려주면 먹어.
어. 사람들이 가끔가다 여기도 다 풀어놓고 가잖아.
아, 고양이 어딨냐?
막, 근데 강아지 같은, 강아지, 강아지는 고양이가 먹으면 안 되지.
야, 고양이 여기 있지 않았어? 고양이 여기 있지 않았어?
저 안에 들어갔어. 그치?
순간이동.
아니동.
아, 여기로 들어갔네.
대중 사우나 우정 미용실. 우리 엄마는 미용사예요.
크크.
님의
간접 광고 하지 말아주세요.
간접 광고.
간접 광고 포함될 수 없나요?
없습니다.
아, 대박 추워.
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눈이 안 보이네요. 눈이 뜬 것 같지 않아요.
전 잘 보이는데요.
꽃샘 추잉.
저기에 한자로 소개하는 것까지 잘 보이네요.
삼다도.
3,
유연에이퍼 좋아하시는 분 있으신가요?
다식입니다. 어?
유연에이퍼.
저는 B1A4를
몰라.
쌈다도.
좋아하긴 하는데 바로만 좋아합니다.
어, 바로.
바로 귀엽습니다. 솔직히.
우리 반, 우리 초등학교 때 바로 같이 생긴 애 있었다?
오.
존댓말을 써주시기 바랍니다.
아, 그렇습니까.
아니면 음, 다나카를 써주십시오.
미술학원 다.
아, 빵 먹고 싶.
모델 바.
아, 배고파.
모델다.
배고파, 난 배고파.
맥주광장다. 스카이라운지다. 레스토랑다.
자꾸만 저한테 쳐 맞습니다.
예비중 1월 2일 개강다.
내가 입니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
개간다. 우리 코코 아까 보셨죠? 완전 귀엽죠? 너무나도 행복합니다.
F!
코코.
당신만 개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저도 개를 키웁니다.
전 개를 키우지 않습니다.
네.
개미 한 마리도 안 키웁니다.
이름이 뭐였죠? 짜장입니다. 짜장 진짜 많이, 1년 만에 너무 많이 컸죠.
짜장, 점이, 찐입니다.
어디 가십니까? 여깁니까?
저입니까?
아유, 와!
더럽습니까?
나 넘어질 뻔.
너무나 더럽네요.
아, 나 배고파.
뭐 먹자.
배고파, 나 배고, 배고파.
여기서 먹자.
야, 근데 35분이야.
아, 여기서.
배고파.
그냥 뭐 사오고
배고파. 배고파. 배고.
화이트가 골드 아니야? 이거 얼마야, 여기서?
와, 대박.
이거 얼마지?
뭐, 500원이래.
아니.
2,000, 2,000원, 3,000원. 찍고 있는 거야?
아. 뭐 먹을 게 없을까?
빵도 있네.
뭐 먹을 게 없을까?
이거 1,200원이야.
와, 대박 비싸다.
야, 물어봤어. 비싸지?
응.
내가?
나 뭐, 먹을, 나 뭐, 먹- 뭐 먹을까, 나?
여기 할인마트. 이거 얼마, 이거 얼마예요? 2,000원이요.
어.
그거 가면
아직도 안 샀어?
가늘 말고 그 2방 9,100.